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좀 더 정확한 중국 경제 이야기 China Economy Channel CEC입니다. 오늘 중국경제금융연구소 전병서 소장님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어, 미국 증시가 뭐 에스앤피에 비해서 나스닥이 상당히 약했었는데 최근에 빠르게 회복을 했습니다. 제가 뭐 어제 선물 기준으로는 만 사천까지 돌파하는 거를 봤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중국의 주식, 중국 증시의 모습은 어, 삼 대 지수 너나 할 것 없이 좀 약한 모습, 그러니까 반등 좀 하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어, 투자자분들의 고민도 많이 들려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중국 증시 조정, 어, 언제 끝날까요?
그래서 뭐 저희 채널이 무슨 주가 예측하고 무슨 증시 예측하는 채널은 아니기 때문에 그, 그쪽은 뭐 그렇지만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모니터링을, fact finding을 잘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경기가 회복이 더디기 때문에 정부가 대량으로 돈을 뭐 일조 구천억 퍼넣은 데다 추가적으로 이조를 더 퍼넣는, 소위 말하는 이제 죽은 고양이 튀어오르기를 해서 약발이 떨어졌을 때 또다시 이제 돈을 퍼넣은 이펙트가 뭐 돈 싫어하지를 않으니까 금융시장이 그렇고, 중국은 경기가 회복하는 것이 지난 시간에 우리 수출부터 봤지만 내수까지 이게 휙 올라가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인플레이션을 우려한 통화 단속이 들어가서 그런 거죠.
음. 음.
그래서 한쪽은 아직도 유동성 장세가 지속이 되고 있고, 한쪽은 이제 유동성 장세에서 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그런 패턴에서 나타나는 이 주가 조정. 이제 그것 어쨌거나 뭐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주가가 올라가면 굉장히 답답하니까.
네. 그러니까 당국 자체가 미국은, 어, 자본시장에 대해서 부양하려는 행동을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고, 중국은 실물 경기는 회복했지만 자본시장에 대해서, 어, 호재 정책을 안 쓰고 있는 거네요.
어, 그것보다는 사실은 뭐 미국이 증시를 부양해야겠다 그 생각은 없죠.
네. 네.
지금 너무 과열인데 사실은.
네, 네.
그래서 실물 경기를 부양하려고 돈을 풀었던 것이고, 중국은 증시 부양을 한다기보다는 실물 경기의 회복 때문에 오히려 약간 금융을 이제는 컨트롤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음. 네. 음, 네.
그 당국의 스탠스가 좀 다르다는 거죠.
네. 그런 차이가 이런 결과를 나타났네요.
그렇죠. 그래서 저걸 한번 보면 지금 최근에 이제 그 중국 주가가 보면 이월 달에 삼천칠백에서 지금 사월까지 거의 이제 한 두 달 정도 옆으로 이제 밑으로 슬쩍 흘러내렸죠.
예. 네, 뭐 가격 조정, 기간 조정 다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더 이제 크게 보면 요런 현상이 아마 삼천삼백까지 갔다가 이제 지금 삼천삼백구십이 정도로 살짝 저점보다 높아 있는 요런 상태고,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봐냐 그러면 첫 번째는 제가 볼 때는 중국 시장은 수급을 먼저 봐야 돼요.
예.
뭐 모든 게 다 마찬가지고 수급이 제일 우선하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 최근 한 일 년 사이에 중국 증시에 크게 영향을 미친 건 외국인하고 기관이에요.
네.
개미들은 그냥 따라오는 거고.
음.
그래서 지금 그 펀드가 난리를 쳤고 펀드가 편입한 종목들, 외국인이 편입한 종목들이 그게 주가가 속등을 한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게 중요한데 여기에 지금 이월 달부터 변화가 좀 생겨요. 이게 뭐냐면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해서 최근 이 년 동안에 월별 펀드 신규로 설정되는 겁니다.
음.
보시면은 작년 칠월 달에 한 달에 칠천구백억 위안, 거의 뭐 그 천억, 아, 어, 칠천구백억, 일조니까 백칠십 조, 어, 거의 한 백조가 넘는 돈이 설정이 된 거죠.
네. 네. 그 평상시보다 한 네다섯 배가 뛰었네요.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지금 금년 일월 달에도 오천육백억 위안, 거의 한 구십 조, 백 조가 한 달에 펀드가 설정이 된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요때만 해도 보면 중국이 일조짜리 펀드가 오 분 만에 다 팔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고, 그래서 당국이 이거 좀 심하다고 그래서 펀드 규모를 일조 이하로, 그 백억 위안 이하로 이제 이 펀드를 세팅을 해라, 그렇게까지 나왔었죠.
음. 네. 네.
그러다가 이월 달, 삼월 달 들어서 이게 현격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펀드로서, 펀드로 들어가는 자금 유입이 대폭적으로 줄어들고 있다.
음. 네.
요 현상이 하나 있고, 그래서 지금 분기별로 놓고 보더라도 이게 지금 이천이십 년 일, 이, 삼 분기까지 엄청나게 높고 일 분기까지도 높다가 이 분기 들어서 펀드 유입 자금이 뚝 떨어집니다.
네. 음.
그래서 뭐 주식이라는 게 보면 이 잔에 물이 이렇게 차 있을 때 조금만 더 부어도 확 넘치지만 거기 조금만 퍼내도 쑥 들어가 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어떻게 보면 이 추가적인 펀드 유입이, 자금의 유입이 지금 멈춰져 있는 상태, 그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외국인 자금입니다.
네. 네.
그래서 외국인들이 이게 뭐 여러 가지 변화가 있었지만 미국하고 중국이 그렇게 싸우는 와중에서도 외국인들의 자금들은 단기적으로는 뭐 줄었다가 했지만 추세적으로 보면 계속 늘어가지고 삼월 달까지 일조 삼천억 위안 정도, 그래서 거의 한 이백조 원 가까운 돈들을 중국 시장에 지금 돈을 깎아 넣었어요, 외국인이.
음. 네.
근데 요걸 이제 월별로 놓고 보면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 오백칠십구억 위안에서 이게 사백억 위안, 그리고 삼월 달에 백삼십억 위안, 오, 사, 일 이런 식으로 툭 떨어졌습니다.
음.
그래서 요것은 이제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바이든 정부 출범하고 나서 미중이 본격적으로 싸움을 할 것 같은 것에 대한 이제 위기감이 하나 이제 존재를 했고, 또 이제 그 환율이 이것이 이게 절상을 하다가 이제 육 점 오 상태에서 스톱을 했죠.
네. 음. 네.
그래서 환차익에 대한 기대가 좀 떨어졌고, 그래서 아마 근본적인 것은 이것이 이제 미중의 전쟁에서 지금 반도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세게 붙을 것 같다는 그런 불안감이 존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 자금하고 그 기관들의 주포들의 자금을 놓고 보면 이것이 이게 급격하게 증가하다가 이게 대폭적으로 둔화되거나 멈춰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게 제일 중요한데, 반대로 이제 홍콩도 마찬가지로 연초에 뭐 일, 이월 달에 전 세계 최고로 올라갔다가 지금 이제 홍콩도 조정을 받는 가장 큰 이유는 중국 본토에서 홍콩으로 들어가는 돈.
음.
이게 보면은 외국인이 중국 본토로 들어오는 게 아까 일조 삼천억 위안 정도인데 지금 일조 팔천억 위안 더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홍콩 시장이 좋았죠. 그러다가 요것도 일월 달부터 그 삼월 달 들어가지고 이게 툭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요것도 이제 중국 정부가 홍콩의 과열 또 이제 그런 것 때문에 홍콩으로 가는 걸 좀 자제해라. 그런 이제 언급을 한 거죠.
사실 좀 당황스러운 부분은 보통 이런 외국인인가 기관의 자금은 뭐 한 달 단위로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좀 한번 움직이면 꾸준히 가는 흐-, 상황이 있는데 좀 급, 너무 급격하게 변화하는 흐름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중국 같은 경우가 그게 이게 정부의 입김이 센 거죠.
네.
뭐 우리도 지금은 이제 그렇지만 농담으로 우리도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그 예를 들면 정부기관에 이 자본시장을 커버하는 책임자, 뭐 직급으로 치면 한 과장급 정도가 전화를 하면 여의도가 다 떨었죠. 그리고 투신사들이 뭐 정부 말 한마디에 바로 주문 내서 주식 왕창 사고 뭐 왕창 팔고 하는 일들이 우리도 팔십 년대, 구십 년 초까지 그런 게 있었죠.
네. 네.
그래서 뭐 외국인 자금들의 그 변화들이 있지만 조금 그 길게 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래서 중국 시장에 이제 한국 분들이 많이 투자한 종목들은 그것은 이제 기관 보유 종목, 기관 편입 종목이라고 봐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업종 대표주 뭐 이렇게 이제 이름 붙여서 그 많이 갔는데, 그래서 조금 이 최근에 이제 그런 이런 이유 때문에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매수세가 이제 좀 떨어지고, 또 이제 외국인들 또 기관 다가 그 사이에 이제 차익 실현을 할 욕구가 많이 생깁니다. 또 그리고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 이제 기관들 입장에서는 리스크 헤지 차원에서 먹은 거 이익 실현을 먼저 해놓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삼월이기 때문에, 삼, 사월이기 때문에 뭐 기관들은 연말에 평가를 받으니까 먹은 게 있으면 만약에 주가가 조정을 하게 되면 먼저 털어서 수익을 챙겨놓고 이제 연말에 가서 수익을 마치는 거기 때문에 차익 실현 욕구가 굉장히 강한 시즌이에요.
음. 네. 음.
그래서 최근에 이제 주가 하락이 있었지만 좀 봐야 될 거는 이런 것 같아요. 지금 종합주가지수 보시면 최근에 좀 조정을 했지만 뭐 이천십구 년부터 보면 이것이 이게 이천사백부터 시작해서 올라온 거죠.
네.
그래서 결코 낮은 이제 수준은 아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더 길게 이제 한 십오 년간을 놓고 보면 이제 주가 상승의 그 기간으로 보면 이게 뭐 그렇게 센 상승 뭐 이런 건 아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음. 좀 냉정하게 현재 주가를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블루칩들이 조정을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뭐 지금 우리 뉴스나 그 후빅에서도 코멘트를 드린 적이 있지만 중국 중면이나 또 마오타이나 항서제약 같은 회사들이 주가들이 이제 많이 빠졌는데, 그래서 갖고 있는 이제 투자가들 입장에서 굉장히 깝깝하고, 야, 이 블루칩이 왜 빠지냐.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렇죠.
이렇게 좋은 종목이 왜 빠지는지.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그 저도 그렇습니다. 엠비에이들 투자론 가르칠 때 그런 얘기를 하지만 좋은 주식하고 싼 주식은 다르죠.
네.
그래서 블루칩하고 이게 undervalue 된 주식을 혼동하면 안 된다.
음.
그래서 이게 하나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또 하나 이제 한국에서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그 중국의 업종 대표주를 오래 보유하면 그럼 돈을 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마 한국이 중국 주식 투자하고 나서 거의 정설처럼 이제 한국의 개인 투자가들한테 세뇌가 된 어떻게 보면 이런 거예요.
음. 네.
그러나 그건 뭐가 이제 제가 문제가 있냐면, 그 얘기를 이제 금융가에서 또는 아이비들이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게 정말로 중요한 것은 코스닥에 있는 종목, 또 어떻게 보면 그 성장성이 좋은 종목, 업종 대표주는 일 등 하는 거잖아요.
음.
일 등은 성장성은 산업 평균밖에 못 가요. 그 주가 상승폭이 그렇게 높지 않죠. 평균 따라가는 거니까.
네.
근데 이제 그것이 그렇게 얘기를 했던 이유는 우리가 중국 리서치를 안 했던 거죠. 그래서 중국의 산업이나 기업을 잘 몰랐고 그 데이터베이스도 없고, 그럼 어떡할래?
음.
그러면 제일 큰 회사를 사서 안정적으로 가져가야 된다고 하는 것, 그거를 증권사가 얘기하는 것들을 아, 해외 투자, 중국 투자는 그렇게 해야 되는갑다.
음.
그렇게 세뇌가 된 거죠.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봐야 되는 건 첫 번째가 그 업종이 성장 산업이냐, 그리고 그 업종에 있는 대표주의 주가 valuation이 또는 주가 상승폭이 어느 수준에 있느냐를 보고서 들어가야 되는 것이지.
음. 무조건적인 전략은 아니란 말씀이죠.
그렇죠. 우리 같은 경우는 어, 업종 대표주 사서 오래 갖고 있으면 무조건 먹어.
예. 음.
이렇게 되는데 그것의 배경은 증권사들이 company research, industry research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고객들의 요구가 있을 때 뭘 하냐? 안전빵으로 가라고 하는 것의 한 방안이 바로 그거였다는 거죠.
음, 그냥 이거 사세요.
그렇죠.
예.
그러나 그것을 살 때 봐야 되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산업의 특성 반드시 봐야 되고, 두 번째로는 거기에 대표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valuation하고 지금 주가가 얼마나 올라갔는지, 이게 싼 주식인지 그냥 대표주인지를 구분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그 두 가지 측면을 놓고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이제 그 오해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 마오타이가 주가가 조정을 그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어 중국의 대표주가 왜 이러냐. 또 이거 좋다고 하는데 이거 문제가 많다. 중국은 엉망진창인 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하나 보셔야 될 건 이걸 것 같아요.
그 이천십구 년 이후로 최근 그 오 년 동안에 마오타이 주가가 이천칠십에서 이천육까지 스물아홉 배가 올라갔습니다.
음.
그래서 테슬라가 뭐 한 여덟 배 올라갔다고 이제 그랬지만 이게 지금 오 년 동안에 이 스물아홉 배가 올라가면 평균으로 일 년에 다섯 배씩 올라간 거죠.
오 년 동안 스물아홉 배요.
그렇죠.
아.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중간에 조정이 있기는 했지만 그 다음번에 놓고 보면 이게 엄청나게 올라간 거죠.
음.
그랬을 때 이게 스물아홉 배 올라간 주식이 그냥 계속 가냐? 그거는 보시면은 거의 일 년에 한 번 또는 이제 일 년 반에 한 번씩 반드시 조정이 있었죠. 지금 이 스물아홉 배 올라간 이 상태에서 내가 들어갔다.
네.
근데 왜 주가가 안 올라가지? 왜 빠지지? 하는 것에 대한 의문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표주를 산 거냐 아니면 내가 싼 주식을 산 거냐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되고, 두 번째 항서제약도 이제 최근에 주가가 한참 많이 빠졌고 또 이제 굉장히 답답하고 중국의 대표적인 제약회사고 이제 암치료니 뭐 이런 것에 최고의 기술을 가졌다는 왜 빠지냐고 그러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면 중국의 대표적인 좋은 회사 맞습니다.
네.
근데 이 회사도 이게 최근 오 년 동안에 주가가 여섯 배가 올라갔어요. 그러면 일 년에 한 배씩 백 퍼센트씩 올라갔다는 얘기죠. 근데 이 주가 트렌드를 보면 이것이 뭐 한 일 년에 한 번, 일 년 반에 한 번 정도 조정을 받고 이게 여섯 배로 올라간 상태인데, 그렇다고 그러면 이것이 계속 갈 거냐 아니면 중간에 한 번씩 쉬었다 갈 거냐, 그거 봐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중국 중면도 최근에 이제 많이 논란이 됐고 최근에 뭐 하한가로 들어갔다고 이제 아주 논란이 많이 됐던 것 같은데 이것도 똑같이 이제 이월 달 이후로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네.
그래서 이 중국 중면, 뭐 항서제약, 이 마오타이 같은 경우가 전형적인 이제 중국의 기관 보유 종목, 외국인 선호 종목이죠. 근데 그것이 조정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국의 펀드 자금 유입이 줄었고 기관들의 자금 유입도 줄었고 이 외국인들의 자금도 같이 줄었던 거죠.
음. 네. 네. 차익 실현 매물도 나온 상황이고.
거기에 영향, 그렇죠. 그것이 바로 줄어서 주가가 조정받으니까 경쟁적으로 차익 실현을 하는, 거기에 이제 한국의 개인들의 경우들은 아, 좋은 주식 오래 갖고 있으면은 저건 번다.
네.
그 이제 스토리로 계속 갖고 가다 보니까 그대로 이제 조정받는 데에 이 당한 거죠. 근데 지금 이 중국 중면 같은 경우도 보면 최근 오 년 동안 이천십오 년 이후로 주가가 십이 엔짜리가 이게 이백팔십 원까지 올라간 거예요. 이백팔십 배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스물여덟 배가 올라갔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이것도 오 년 단위로 보면 이게 연간으로 다섯 배씩 평균 쳤을 때 올라갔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올라갔을 때 이것이 지금 주가가 아무 조정 없이 계속 갈 수 있냐. 이제 그런 측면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역시나 이것은 그 싼 주식하고 그 업종 대표주하고는 구분해야 된다.
네.
그리고 그냥 업종 대표주 사서 오래 묵혀놓으면 돼 그러는데 오래 묵혀놓는 시간이 그게 일 년이냐 이 년이냐 삼 년이냐 이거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어느 시기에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그것을 이제 아이비들, 증권사들이 brokerage 차원에서 그냥 대충 얘기하는 것들을 놓고서 그걸 그대로 믿고 따라가는 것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내 소중한 재산은 내가 지키는 것이지 언론이 뭐 유튜브가 뭐 이게 지켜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결국은 내 계좌에 이게 파란색이 나온 것은 내 손가락이 이게 책임을 지는 것이지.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뭐 한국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 미국 주식은 사면 그냥 올라가는데 이거 중국은 뭐 잘 모르겠다. 복잡해서 그러지만 정말 그렇습니까? 미국 주식 그냥 사놓고 가만히 있으면 올라가나요? 뭐 예를 들어서 게임스탑, 뭐 테슬라, 뭐 수많은 이제 주식들이 있지만 그것도 폭등했다가 이게 지금 떨어질 때 정신없이 떨어지잖아요.
네.
그냥 뭐 사놓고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고 똑같이 그것이 저평가된 주식이었냐, 정말로 이게 이 살만한 타이밍이었냐를 봐야 되는 거죠. 뭐 한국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네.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제가 볼 때는 투자의 세계에서는 공짜 점심 없다.
음.
그래서 내가 어, 질렀더니 먹었다 그러는 것은 그것은 전생에 내가 나라를 구했던지 아니면 정말로 내가 그 운이 좋아서 그렇게 먹는데 그것은 평생에 한 번, 십 년에 한 번이죠.
네. 음.
나머지는 정말로 펀드 매니저들이 새벽부터 나와서 밤늦게까지 그렇게 머리가 허해지도록 연구하고 분석하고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좋은 주식 사서 그냥 처박아 놓으면 나중에 오를 거야? 글쎄요. 그게 이제 어느 정도 기간이 갈지 이게 문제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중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그 산업이나 기업에 대한 깊은 공부 없이 크게 돈을 먹는다. 이것은 조금 어려운 일인 것 같고, 그래서 개미들이 어떻게 하라는 거냐 그러는데 잘 모르면 사실 투자하면 안 되고요. 그렇지만은 이제 개미들이 백 명이, 천 명이, 만 명이 모여서 같이 discussion하고 같이 정보를 모으면 거기서 이게 해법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음. 네.
그게 바로 집단지성이죠.
음.
각자 가진 작은 정보 하나를 다 모으면 엄청나게 큰 정보가 되죠. 그래서 지금 이런 현상들은 결국은 이제 아까 우리 모두에도 잠깐 얘기를 드렸지만 이게 정부가 왜 경기 부양책을 쓰지 않냐 그러는데, 아니 수출이 삼십 퍼센트씩 늘어나고 경기가 좋아지는데 경기 부양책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제는 경기 쿨 다운 시키는 정책을 써야 되는 거죠, 정부는. 그래서 그게 이제 중요한데 이 차이는 바로 이 경기 회복의 수준입니다. 이게 보면 미국은 경기 회복했다는데 금년 삼, 사 분기 정도가 가야 코로나십구 정도 수준을 회복하는 거고, 중국은 지금 경기 회복했다는 것이 이천이십 년 이 분기, 삼 분기에 코로나십구 이전 상태를 회복을 했어요.
네.
그 얘기는 뭐냐면 주식시장으로 얘기를 하면 미국은 아직도 유동성 장세고 중국은 이것이 실적 장세로 넘어가고 있다. 그리고 경기 사이클 지표를 몇 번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중국은 경기 사이클의 팔, 구분 능선 같기 때문에 투자 패턴에도 이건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걸 감안 안 하고서 그냥 놓고 보면은 이제 좋은 주식 사서 오래 갖고 있으면 돈 먹는다 하는 그것들은 조금 두 가지 타임 호라이즌하고 내가 언제 들어갔냐, 그리고 그 회사가 주가 상승이 얼마냐, 그리고 valuation이 얼마냐를 이걸 보고 판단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싼 주식하고 좋은 주식은 다르다. 그래서 그렇게 봐야 되고, 그래서 지금 뭐 중국의 최근에 주가들 한 두 달간의 조정에 굉장히 깝깝하긴 한데, 그, 그럴수록 제가 볼 땐 주가 조정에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게 정말로 경기가 엉망진창이 되고 경제 위기, 금융위기 온다고 그러면 그건 털어야 되지만, 이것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성장, 어떻게 보면 빠른 경기 회복으로 가고 있다고 하면은 그것은 이제 시간의 문제이지 이제 절벽으로 갈 가능성은 굉장히 낮아 보이고, 대신 그 사이에 역시나 그 안에서도 이 상대적으로 우위에 있는 업종 종목을 고르는 노력을 하지 않고 그냥 가만 내버려 두는 것은 좀 넌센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우리 채널에서 중국의 뭐 주식 종목을 찍거나 사라 팔아 하는 채널 우리는 아닙니다. 대신 이제 중국을 정확하게 알고 그 팩트 체크를 제대로 하고 좋은 판단을 해야 되는 건 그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그 중국에 관한 공부는 제가 볼 때는 하면 할수록 아마 투자 리스크를 많이 줄일 수가 있고, 또 팩트에 기반한 정확한 정보가 중요하지 카더라 하는 정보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뭐 최근에 그 중국 시장의 조정에 대해서 굉장히 깝깝해 하시는 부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네, 그래서 그 지금 뭐 저희 그 연구소 톡방을 하나, 오픈 톡방 질문이 많아서 하나 만들어 놨는데, 그게 최근에 하여간 거기에 관한 얘기도 굉장히 많이 올라왔던 것 같아요.
그런 질문 많이 받으시죠? 예. 음, 음.
그래서 그게 뭐 그 톡방뿐만 아니라 우리 시청을 하시는 분도 관심이 있을 것 같아서 자료를 드렸고, 그래서 의미는 결국은 조금 매크로의 그림을 같이 보면 왜 주가 조정을 했는지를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 바닷물의 온도가 바뀌면 고기 어종이 싹 다 바뀌어요. 그래서 매크로를 보지 않고서 가는 것은, 투자를 하는 것은 굉장히 risky하다.
네.
그래서 뭐 우리 CEC 채널이 이게 그 중국 경제하고 금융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는 이제 채널이고, 그래서 뭐 오해를 하시는 것이 이게 주식을 사라 팔아 또는 뭐 증시가 어떻게 된다, 그걸 왜 안 해, 얘기를 안 해주냐, 뭐 이런 쪽은 저희는 전혀 아닙니다. 그것은 그런 채널 또는 증권사의 전문가들한테 가서 자문을 받으시면 되고, 대신 이제 조금 정확한 자료, 정확한 팩트, 정확한 예측을 통해서 그런 의사결정을 하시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 이제 참고를 하실 만한 것, 그게 이제 우리 CEC 채널의 목적이죠.
네. 네. 뭐 저 역시 뭐 개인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뭐 이제 고객을 관리하는 입장에서 소장님의 말씀이 굉장히 가슴속에 어, 많은 생각을 하게 어, 하는 상황인데요. 어, 또 그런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시장이 어떻게 되는 거는 투자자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황 속에서는 투자자의 멘탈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요. 그 멘탈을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 뭐니 뭐니 해도 어, 어려울 땐 공부를 하는 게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이로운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